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이 정도는 돼야지.
걱정하지 마. 내가 고쳐줄 테니까.
그래요? 리드님 뒤돌다가 참이 죽으셨. 이건 너무 위에만 있다가 하부 밀리겠는데?
너한테 기회가 되는구나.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밀렸어.
이럴 수가. 이렇게 많이 살아있었는데. 이게 약간 오더, 오더의 부재인데요, 이건?
누가 오더라지 사람 없는 것 같아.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네.
피해요.
오더만 해줬어도.
자폭 시퀀스 가동.
자신감 와이.
치료가 필요해.
아, 네. 너무 방벽 없이
어, 무스님 잘 쏘네요. 피가 팍팍 나네.
잘 쓰죠. 이게 블루팀이 다 라인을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것. 나 부탁하다.
무스님이 너무 잘 쏘시는데요.
그죠? 무스님 다 잘라가지고.
버스 기사네, 저 팀에.
무스님이 배그를 괜히 잘하시는 게 아니네.
잘했어요.
거의 뭐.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아, 존나 키 나왔다.
여러분이 안 보고, 못 보고 계시지만 리퍼드가 다 쓰고 있어요.
뭐- 뭐라고요?
리스쿼드가 다 받쳐주고 있다고.
공격받고 있어요.
아, 그래요.
리스쿼드가 다 이렇게 게임을 조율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너무 좀 인위적인 칭찬이 티나는 것 같아요, 저한테.
그러니까요. 정말 영혼이 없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되게 영혼 없이 말씀하셔가지고.
영혼 없이 대답할 수밖에.
모두 함께 싸웁시다.
리스쿼드가 맨날 나 달고.
제가 리스쿼드 아주 팬인데 칭찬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거의 미수님이 다 하고.
실례 좀 하지.
어, 총알이 없어. <laughs>
마무리.
근데 빨간 팀에 센 두 분이 들어와서 상대가 안 되는데요?
우리 다시 싸워요.
누가 장의사 좀 불러.
다 잡네.
이건 뭐
플리퍼 신났네. 지금 플리퍼 원장이 신났어요.
아, 지금 빨간 팀이 잘하는 사람이 땜빵으로 들어와서
음.
점수 영 대 삼.
재밌어 보이면 어떻게 안타까워 보이지.
공수 변경.
꼬미님도 보면 항상 그 양악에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모두들 마음속에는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 좀, 아니 좀 보면 안타까운데 너무. 음흠. 무지개빛님이 딜러 하시는 알 것 같은데.
저 무지개님이 딜러 해야지 좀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요.
꼼짝 말라고. 여기 돌아온
아, 무지개님이 루시우 고정이었군요.
무지개빛님 딜러 잘하시거든요.
그러니까요. 딜러 솔저 잘하시는 것 같던데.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요.
아니 왜 모스쿠스님은 안 걸었어 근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말이 안 되죠.
게임 시작.
후수님이 솔저 하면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laughs> 어, 말씀하신 떠나셨.
우지오피님.
님 트레를 한번 보고 싶어요.
네. 꽤 잘하세요.
리스쿼드랑 맞다이. 맥크리 잘라야죠, 맥크리.
어, 이 상황에서는 솔저가 아니라 메르시를 짜는 게 나을
저 메르시 잘랐어야죠. 메르시 잘랐다.
이거나 먹어라.
솔저 잘리겠네요.
그대로 누워있어.
오, 좋은데.
죽인데. 어.
어, 아.
솔리스쿼드.
시간 딱 맞췄어.
아하하하.
리스쿼드 아깝다.
근데 확실히 브론즈에서는
정확히 명중.
죽었다.
트레 잘 안 하니까 트레
자, 어디까지
그쵸.
적응이 높겠다.
있더라?
그쵸, 그쵸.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브론즈에서 겐트하면 거의 학살각 나와요.
아, 이건 뭐.
아, 이게 전멸 위치 이런 걸 잘 모르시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치료를 부탁합니다.
그래도
무스쿠스님 궁 있다.
그, 금화가 브론즈 양악하는 거 봤는데, 목처 삼십 면 나오던데, 기- 트레이서.
그냥 뭐 아예, 아예 못 잡는 거 아니에요, 그럼?
를 아예 안, 아예 못 잡더라고. 한 다섯 시간인가 했는데 삼십, 삼십 면 나오더라고.
얼마나 재밌을까? <laughs>
근데 무지개님은 역행, 아, 없었나, 역행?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스쿼드 역시 맥클이라.
여러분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프 너프. 아이고 죽었다.
오, 너무, 너무 타이밍 좋았다.
음,
부활타임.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수원장 이것도 바퀴벌레같이 사네 이거.
모두 함께 싸웁시다.
트레이서 진짜 좋네요.
이거만 비비고 있다. 잘 비빈다.
아, 플리퍼님 잡지를 못하고 있어.
잘, 잘 비벼, 잘 비벼.
그러니까 플리퍼
하루 종일 춤추고 있는데 지금.
육십 초.
아, 진짜 시간 많이 끌었다. 잘 끌었다. 어, 우리 살아났어.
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무 멀어가지고.
어, 제 목표를 못 찾았어요.
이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누가 의사를 싸워볼까?
<laughs> 플리퍼님 두 번 죽었네. <laughs> 할 수 없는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리딩님이 확실히 연습 많이 하신 게 순간적으로 첫 에임 각 맞추는 건 되게 잘하세요.
자, 어디까지 했더라?
완벽 생성.
네, 끌어치기 연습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잘 맞춰요. 첫 발을. 이번 칭찬은 영혼 실린 것 같아요? 영혼 좀 실렸나?
이번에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아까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실려 있었어요.
우리 다시 싸워요.
나이스 소양.
좋았어.
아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오,
이크렛 각인가?
그러게요.
아, 뺏겼어. 레크렛한테.
시간 딱 맞췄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하하하. 좋은 게 바로 팀워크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이게 제가 좀 방벽 전개.
강화 중.
아, 라키님 죽는다.
계속 움직입시다.
오, 살아났어요.
맞아.
우와, 잘 걸어요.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호흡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맞긴 맞, 아이고, 공파차, 아이고. 메르시가 입고 크다, 지금.
그러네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적 발견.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확실히, 로체샤르님이 힐러 센스 좋아요.
남은 시간 육십 초.
제가 돌봐드리죠.
오, 레전드 잘렸다.
도와주세요. 제가 곁에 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눈동자로 들어가시.
엄호해주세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석서님 궁?
메카 가동!
트레를 진짜 못 자르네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잘랐다, 이거.
도와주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남은 시간
아, 거의 막았네요.
과연, 아, 막혔네요.
어, 트레 잘렸다.
오, 디스코드.
막았다, 막았다.
마무리.
피날레. 피나레. 피나레.
최고의
슈퍼님.
명 동시 처치.